네, 안녕하세요. 인튜이티브 로보틱스의 임정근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개루프 전달함수가 실수근을 가질 때 근궤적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루프 전달함수가 실수근을 가지는 경우는 왼쪽 위에 블록 선도와 같은 경우입니다. 여기서 GS는 오른쪽과 같고요. HS는 1이라고 두었습니다. 개루프 전달함수가 실수근을 가질 때 근궤적법을 그리는 절차는 총 4가지 스텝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수축상의 근궤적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근궤적의 점근선을 그리는 것입니다. 근궤적은 개루프 전달함수의 극점을 출발해서 개루프 전달함수의 0점으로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시스템처럼 0점이 없는 경우에는 0점이 이제 무한대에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0점이 무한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근궤적은 무한대로 끝없이 향해 가야 하는데요. 그렇게 무한대로 향해 갈 때 점근선에 굉장히 가까이 접근해 가면서 그려지게 됩니다. 다음은 이탈점 및 복귀점을 구하는 것입니다. 왼쪽의 근궤적을 보시면 마이너스 2 부근은 왼쪽을 향해서 이동을 하게 되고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는 마이너스 1에 있던 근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고 0에 있던 근은 왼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결국에 어느 한 순간에는 마이너스 1에서 출발했던 근과 0에서 출발했던 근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만난 후에 실수축을 벗어나는 지점, 그 지점이 이탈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궤적과 허수축의 교점을 구하면 근궤적을 그리는 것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근궤적과 허수축이 k는 얼마일 때 만났는지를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예제에서 보면 k는 6일 때 허수축과 근궤적이 만나게 됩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k가 6보다 크게 되면 근궤적이 우반 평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서는 결국 시스템이 안정하기 위해서는 k가 6보다 작아야 된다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근궤적을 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렇게 왼쪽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근의 궤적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의 궤적을 관찰해서 이 시스템이 언제 안정한지 언제 불안정한지를 시스템의 해를 구하지 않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오른쪽에서 볼 수 있는 네 가지 절차에 대해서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절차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필요한 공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유도할 수 있는 공식들을 한번 유도를 해보고요. 그리고 이러한 공식들을 다 유도하고 공부한 다음에는 실제로 유도된 공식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근궤적을 그릴 수 있는지 예제를 통해서 한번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축상의 근궤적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예제에서 제어 시스템은 이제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근궤적법은 각도 조건을 만족하는 근의 궤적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처럼 각도 조건을 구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각도 조건은 분모에 있으면 마이너스, 분자에 있으면 플러스인데요. 그래서 GS를 아래와 같이 이제 분해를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S, 마이너스 S 플러스 1, 마이너스 S 플러스 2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 세 개의 각도의 합이 플러스 마이너스 180 곱하기 2K 플러스 1 이러한 각도 조건에 만족해야 합니다. 그러면 각도 조건에 따라서 실수축상의 근궤적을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수축상의 극점과 0점을 표시합니다. 이 예제에서는 0점은 없기 때문에 극점만 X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극점은 0에 하나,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축상의 근궤적을 구하기 위해서 시험점 S를 각 범위 내에서 예를 들면 0보다 클 때, 그리고 마이너스 1과 0 사이일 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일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2 사이일 때, 이 네 가지 구역에서 S에다가 적절한 수를 대입해서 이 각도 조건을 만족하는지 아니면 만족하지 않는지를 확인하면 실수축상의 근의 궤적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S가 0보다 클 때, 만약에 X가 0.5라고 가정하면 0.5는 한 이쯤에 있습니다. 여기서 각도는 실수축을 출발해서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입니다. 왼쪽 위에 식을 보시면 S가 0.5라고 가정했을 때 각도 조건 GS는 마이너스 각도 0.5 빼기 각도, 여기서 S는 S에다가 0.5를 대입하면 1.5 빼기 각도 2.5가 됩니다. 그러니까 0.5일 때, 0.5일 때는 얘가 이렇게 그려보면 0.5일 때는 0도죠. 그래서 마이너스 0도. 그리고 빼기 1.5면 몇 도일까요? 여기가 1.5, 1.5라고 뒀을 때 여기도 0도죠. 빼기 마이너스 2.5.
여기 2.5, 2.5도 0도죠. 0도여서 정답은 0입니다. 그러면 이게 각도 조건과 만족하는지 봅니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180 2k 플러스 1과 만족하는가 보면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도 조건은 뭐 180 플러스 마이너스 180도 플러스 마이너스 540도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 세 개의 각도의 합이 0도가 아니기 때문에 각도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범위, 0보다 큰 이 범위는 근의 궤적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은 경우 이것의 각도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 GS는 적당히 S를 마이너스 0.5라고 한번 두어보죠. 첫 번째 항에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각도, 여기 S는 왼쪽에서 S에다가 마이너스 0.5를 두면 마이너스, 그냥 0.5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이거를 그렸을 때 마이너스 0.5는 복소 평면에서 나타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0.5죠. 시그마 J를 뒀을 때 그러면 이 마이너스 0.5는 이렇게 해서 플러스 180도가 됩니다. 그래서 180도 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0.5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는 0도, 마이너스 1.5도 오른쪽에 있으니까 0도는 마이너스 180도입니다. 마이너스 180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180 2k 플러스 1 각도 조건에 만족하죠. K가 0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180이니까 마이너스 180도도 각도 조건에 포함되니까 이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서는 이 각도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근의 궤적은, 실수축에서의 근의 궤적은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럼 다른 범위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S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 똑같이 해줍니다. 각도 GS는 이건 S가 1.5, 마이너스 1.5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0.5죠. 그리고 마이너스 0.5 이거를 나타내면 마이너스 1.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빠졌었네요. 마이너스 1.5는 마이너스 180도이고 마이너스 0.5의 각도는 마이너스 180도가 됩니다. 그리고 0.5의 각도는 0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0 해서 마이너스 360도가 됩니다. 이것은 각도 조건과 일치하지 않죠. 각도 조건에 만족하려면 플러스 마이너스 180도나 플러스 마이너스 540도가 540도 뭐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각도 조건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범위도 근의 궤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S가 2까지 GS를 알아보면, GS 각도를 알아보면 이거는 S를 마이너스 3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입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은 180도니까 마이너스 180도, 마이너스 2도 180도니까 마이너스 180도, 마이너스 1도 180도니까 마이너스 180도는 마이너스 540도가 됩니다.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180 곱하기 2k 플러스 1. 이어서 각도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결국 이 범위도 각도 조건을 만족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수축 상의 근의 궤적을 오른쪽처럼 미리 그려놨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로 근궤적의 점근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극점의 수가 0점의 수보다 많을 때는 근궤적은 점근선을 따라서 무한대의 거리에 위치한 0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점근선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한대의 위치에 시험점 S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시험점 S가 무한대에 있으니까 GS에서 S를 무한대로 보냅니다. 그러면 오른쪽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이거를 좀 간략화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S가 무한대이기 때문에 사실 S에다가 플러스 1을 더하거나 뭐 플러스 2를 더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다시 각도 조건을 적용합니다. 각도 조건을 적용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분모의 마이너스 3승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3 곱하기 S의 각도는 오른쪽과 같이 각도 조건을 만족해야 하고요.
결국 S의 각도는 마이너스 3으로 나눠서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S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점근선의 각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60 2K 플러스 1이 되고요. 이것을 풀어서 쓰면 마이너스 60도, 플러스 60도, 그리고 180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점근선의 각도를 알아낼 수가 있었는데요. 점근선을 복소평면에 직접 그리면 되게 편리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점근선의 각도는 알고 있지만 점근선의 위치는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점근선의 위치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계산한 것처럼 점근선의 각도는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요. 점근선이 실수축과 만나는 점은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개루프 전달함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극점을 P로 나타내고요. 0점을 G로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S는 다음과 같은 공식을 따르게 됩니다. 이 공식에서 P는 개루프 극점을 구할 때 사용하는 계수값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G는 개루프 0점을 구하는데 사용되는 계수값을 말합니다. 그리고 분모에 있는 N은 극점의 개수, M은 0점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실수하시기 쉬운 게 이 P1을 이 S라고 착각을 하셔서 S 이거를 P1 대신에 마이너스 P1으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볼 수 있는 이 플러스 P1을 그대로 가져다 쓰셔야 합니다. 여기 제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러스 GN을 이렇게 그대로 가져다 쓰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풀고 있는 예제를 한번 살펴보면 극점의 개수는 3개, 그리고 0점의 개수는 0개입니다. 그리고 P1, P2, P3는 여기서 P1은 0, P2는 플러스 1, P3는 플러스 3이기 때문에 0, 1, 2가 되고 0점은 없기 때문에 0으로 듭니다. 결국 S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 공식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는 점근선의 각도를 알아봤고, 그리고 점근선이 실수축과 만나는 교점도 알아봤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복소평면 상에 점근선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